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어, 부천에서 구옥인데도 불구하고요, 무입주 전액 대출이 가능한 준신축 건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어요. 지하철 일 호선 부천역과 중동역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위치에다가요, 어, 집 저쪽으로 쭉 걸어가시게 되면요, 공원도 있어가지고 산책로도 좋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조용한 주택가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무엇보다도 더블 역세권 입지 조건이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훌륭한 곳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현금이 없으셔서 내 입장만 정말 힘드셨던 분들이 있잖아요. 신축은 너무 가격대가 비싸고요. 여기는 이제 현금 없이 내 입장만이 가능한 곳으로요. 어, 취등록세도 삼 퍼센트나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낭만하우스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바닥은 이쁜 포인트 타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일괄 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두 개의 와이드한 키크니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신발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어요. 슬라이딩 중문도 잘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이렇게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닫히는 거 볼 수가 있는데요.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무입주 전액 대출이 가능해요. 어, 보통 신축 같은 경우에 이제 감정가가 높아가지고 무입주 전액 대출이 가능한데, 이곳 같은 경우에도 넓은 전용 면적과 그리고 은행에서 책정된 감정가 때문에요, 무입주가 가능한 곳이에요. 자, 다시 안에 설명드리게 되면요. 자, 이쪽이 이제 거실과 주방 공간이고요. 거실과 주방 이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바닥은 고급스러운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창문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왼쪽 이제 소파 자리와 오른쪽 이제 티비 자리가요, 우리가 상당히 넓어요. 아, 거의 사 미터 좀 안 되는 사이즈로요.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왼쪽에다가는 이제 소파 한 이, 삼 인용 놓으시면 되시고요. 니은자로 했었을 경우에는 삼, 사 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해요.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준신축이다 보니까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공기순환 장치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집안 곳곳에 이렇게 스프링클러도 잘 들어가 있어서요, 안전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고요. 어, 정면에 이제 아트홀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바닥에다가는 이제 거실장 놓으시고 위에다 티비 올리시면 수납 공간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위에 아니시면 벽걸이 티비로 이제 큰 사이즈 대형 티비 설치하시면요, 가족들 간에 티비 시청하기도 편리하세요. 자, 그리고 이 주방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깔끔한 화이트 톤의 상부장과, 어, 고급스러운 네이비 계열 이제 컬러가 이제 하부장으로 잘 들어가 있는데요. 오른쪽서부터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사이즈 넓습니다. 그리고 삼 구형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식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에다 이동식 식탁을 놓고서 가족들끼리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주방에 어, 이렇게 별도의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게 되면요, 이쪽에 이제 수전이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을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니시면은 이제 어, 다른 베란다 방에다 세탁기 넣으셨을 경우에는요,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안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은 열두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전창도 크고 널찍한 거 볼 수가 있어요. 상태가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자, 그리고 붙박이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다 열두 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 설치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른 각도에서 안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방 사이즈 크고 넓고요. 침대 놓고 별도의 어, 컴퓨터 책상이라든지 화장대 놓기도 충분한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도 상당히 큰데요. 자, 안방 안에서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일단 해바라기 수전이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 샤워기 잘 걸려 있고요. 양쪽 폭이 넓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동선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조적식 선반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다가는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세요. 자, 바닥도 고급스러운 포인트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는데요. 화장실 상태가 굉장히 청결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어가지고 딱히 손보실 건 없으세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갈 건데요. 오늘은 실사용 면적이 넓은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전형적인 아파트형 구조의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복도 형식의 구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사생활 보호가 잘 되는 장점이 있는 게요, 출입구 현관으로 들어왔었을 때 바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자, 동선상 고려해가지고 메인 욕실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은 넓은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정사각형 구조 같은 경우에는요, 직사각형보다는요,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먼저 안에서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 샤워기 잘 걸려 있고요. 두 개의 포인트 타일로 메인 욕실이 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마찬가지로요, 어, 선반으로 활용 가능한 조적식 선반이고요. 이쪽에다가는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세안용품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양쪽 폭이 굉장히 넓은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고요. 이쪽에 세면대랑 양변기 있는데요. 젠다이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해요. 자, 위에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고요. 자, 이번에 두 번째 방 볼 건데, 두 번째 방이 이쪽은 이제 다용도실이나 작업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니면 개인적인 드레스룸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을 바로 열고 제쳐 가지고요, 개방감 있는 구조로 쓰셔도 되시거나, 아니면은 이쪽에다가 개인적인 작업 공간으로 컴퓨터 책상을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쪽을 전체적으로 가족들이 쓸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어린 아기가 있으신 분 이쪽을 어, 아기방으로 꾸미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다른 집의 안방 정도 되는 크기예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집은 안방과 세 번째 방이 넓은 크기로요. 어, 큰 방이 필요하신 분들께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이쪽 공간에다가도 이제 침대 놓고 별도의 화장대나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게다가 베란다 공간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요, 수전이 하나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중간에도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세탁실로도 사용 가능해요. 아까 주방 옆에 있는 공간을 세탁실로 사용 안 했을 경우에는 이쪽 세탁실로 사용 가능하고요. 일단 베란다가 크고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게다가 이쪽 문을 열게 되면요, 방화문 뒤쪽으로는요, 이게 보일러실이 있어요. 보일러실 공간도 이게 수납 공간으로 넉넉한 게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어, 집안에 살면서 지저분한 짐들 있잖아요. 지저분한 짐들은 이 안쪽에다가 이제 안 보이게끔 보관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지하철 일 호선 부천역과요, 중동역 사이에 있는 더블 역세권 위치로요, 어, 무입주 전액 대출이 가능해요. 신축이 아닌 구옥에서는 정말 무입주하는 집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 현금 없이 내집장만이 가능하고요. 취등록세도 삼 퍼센트 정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부담감을 덜어드렸어요. 위치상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이천십구 년식으로요, 준신축에 해당되는 오늘의 매물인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